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야야, 서봐.
들이댈 정도로 바보는 아니거든.
할 얘기가 있어.
어디 한번 공격해봐.
컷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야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,
널 위해 준비했어.
화나네 그냥.
내 조수를 소개할게.
지 엠마라고 그냥 막 어우 씨, 화나. 야,
마술 시작!
일로 와봐. 씨. 아,
함께.
미치겠어.
모자 속 궁금하지? 내 조수를 소개할게.
어! 야, 이거 원콤 가능하냐?
모자 속 궁금하지? 함께.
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. 오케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컷, 나가.
혹시 죽은 건
이제
겠지?
무수로 시작해보자. 아, 공수 개느리네, 씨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그냥 경량화 할걸. 어. 아니. 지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뭔가 평캔이 너무 부드럽게 안 돼. 그러니까 공속이 1.6 이상은 넘어줘야 좀 다닥다닥 하면서 그런 그게 나가는데, 아,
뭘 좀 남기고 돌아가시. 이런 데서 제대로 쉴 수 있겠어?
솔직히 이게 느린 건 아니거든요? 너무 답답해.
자, 나갈 준비.
뭐야 이거. <laughs> 아니, 이게 이렇게 되냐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박았어야 이긴 건데.
이?
엠마가 나한테 스킬 쓰면 6루트 버춘원.
어떤 카드가 좋아? 어떤 카드가 좋아? 당근 먹을래? 널 위해 준비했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통보했다. 난 경고했다. 좋나요? 아니요. 아, 좋음. 사기임 빨리 하셈. 이터니티가 있는 캐릭터. 당장 시작. 신규 실험체 점수 3점 즉시 지급.
귀여운 소녀가 있어.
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. 라우라를 이렇게 잡는 거구나.
모래성 만드는 거 좋아해.
라우라가 궁을 쓰는 건 곧 현우한테 벽각을 주는 것이라는 걸 깨달아버렸어.
피할 수 있겠?
궁 넉백을 맞아도 제가 하늘로 올라갔다 떨어질 때 시간이 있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 시간에 허세를 키면 에어본을 맞고 내가 팰 수 있음.
뭐야? 감전되고 그런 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? 레이더다.
좋은 기억이 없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저 주세요.
피할 수 있겠냐?
어! 안 먹을게요, 안 먹을게요, 안 먹을게요.
많이 굶었나?
야야야.
받아보라고.
<gasps> 아니, 왜 이렇게 쌤? 야야야. <laughs> 런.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. 더러워서 안 먹어. 어차피 쓸 데도 없어.
갑자기 뭐가 일어나면 100% 적이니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죽여야겠다, 쟤.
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피할 수 있겠냐?
받아보라고. 레디. 이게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, 나 놀랐어요, 얘. 아니, 얘가 벽공 각이 나오는데, 씨, 가드를 안 쓰길래 더 놀랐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왜 안 씀? 고수인가?
피할 수 있겠냐?
잉클 먹자. 들어가서. 야야야!
자.
미친놈이? 아니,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게 이렇게 된다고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에이?
아, 멀미는 싫어.
어?
생존자가 사망.
그런 사기네. 너프가 좀 <laughs> 필요하지 않나? 어? 쇼? 아니, 잠깐. 가자. 예.
피할 수 있겠냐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무기 안 바꾸면 천점.
죽일 생각.
알파싸움 가려고 그래서 지금 한국으로.
이 배를 타면
오! 잠깐만. 가야 될 듯?
다들 이것과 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에, 잠깐만 서봐.
흩어지지 않겠어.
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야야. 서봐.
길이를 정도 경험은 아니거든.
할 얘기가 있어.
어디 한번 공격해봐.
컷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야, 생나 있다, 야.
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현우가 죽인 건데 뭐가 신기함. 똑같은 거지.
가족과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?
한거 아직도 있네. 저거 가자. 현우가 잡은 것 뿐이야. 아무것도 신기한 건 없어. 생나로 아무것도 안 가요.
배를 타면 멀리 떠날 수 있겠지?
오야, 잠깐만. 할 얘기가 있어. 에.
야, 보호막 왜 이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야, 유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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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일 할. 오, 잠깐만.
어디 한번 공격해봐.
얜 좀. 쟤는 왜 이렇게 쌤?
이대로 여길 나갈 수 있.
그렇게 오토바이 왜 안 던지지? 붙으려고 쓴 건가?
직접 걸어.
천구펀치? 아니면 헤르메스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니면 오암? 에, 얘기 좀 하자.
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?
이쪽입니다. 흐트러지지 않겠어.
근데 얘 왜 이렇게 쌤?
빈틈투성이에요.
오, 왜 이렇게 쌤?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도망가.
이쪽입니다.
옴. <laughs>
잠시 집중. 빈틈투성이에요. 잠시 집중.
에, 이야기 좀 하자.
이쪽입니다.
지각생은 원래 감이 없는 거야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그게 규칙이라고.
빈틈투성이에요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그러니까 네가 먼저 꼬리 쳤잖아. 나 왜 이렇게 약함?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이 정도 템인데도 유키 하나 못 잡는단 말이야?
이쪽입니다.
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
이쪽입니다.
너도 동의한 거잖아. 너도 즐겼잖아.
피할 수 있겠냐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, 나 평 WD가 안 돼.
지금 좀 그렇네.
공속이 느려서 그런가.
피할 수 있겠냐?
이야기 좀 하자고.
지켜주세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지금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옴, 옴, 옴 모임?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그럴까요?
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뜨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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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던가.
잔혹한 이야기라는
두고 볼 정도로
아야.
언제든지 재밌으시네요. 이제 최종전이에요.
야, 니가 먼저 꼬리 쳤잖아, 이년아.
피할 수 있겠냐?
이야기가 구조되네요.
아니, 템 파밍하는 거 뭔데?
두근거려요.
많은 걸 배웠어요.
먹을 건 없냐?
아, 이건 뭐야 이씨. 버려.
피할 수 있겠냐?
잠시 책을 닫겠어요.
동물은 죽이기 싫었는데.
잠시 책을 닫겠어요.
퀴노아 보임?
잠시 책을 닫겠어요. 음악을 읽어주고 싶어요.
와, 실명 진짜 개사기네.
빵 필승!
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지네 이거.
조금 긴장했었.
사기인데. <laughs>
죽고 나면 슬퍼해줄 놈 따윈 없어. 그런 게 남자의 인생이지.
<laughs>